무슨 맛일지 너무 궁금하다. 숯불에다가 파만 구워도 맛있잖아요. 아, 맛있겠죠? 음. <laughs> 안녕하세요, 심뽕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여기는 대구의 명소죠. 수성못입니다. 새로운 메뉴가 출시가 됐다고 하면서 연락을 주셔서 오늘 한번 찾아가 볼까 합니다. 오늘 이거 광고거든요. 네, 여러분 덕분에 오늘 또 숙제 하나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그 음식을 만나러 가보시죠. 아, 여기 무한 라면 이게 있구나. 야, 이거 좋다. 집에서 끓이는 거랑 맛이 다르거든요. 이 기계로 하는 게 훨씬 맛있더라고. 야, 이런 것도 있네. 감옥처럼 해놨네. 참된 교정, 준법 정신, 반성하는 삶의 자세. <laughs> 양보는 미덕을 낳고 주먹은 후회를 낳을 뿐. 꿈이 있으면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사실 막창하면 대구 사람들에게는 너무너무 익숙한 음식이기도 하고, 그래서 한편으로는 너무 흔한 느낌? 뭐 그런 게 좀 들 수 있는데, 막창도 어떻게 해서 먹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는 음식이기도 하거든요. 자, 그럼 먼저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냉파스타가 나오네요. 콩나물 무침도 맛있겠다. 오늘 먹어볼 막창은 제주파 막창입니다. 저도 한 번도 못 먹어본 건데 비교해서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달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돼지 막창이랑 불막창 초벌이 돼서 나오네요. 불막창 혹시 드셔보셨어요? 이렇게 빨간색 안 드셔보셨죠? 불막창 이리 와. 음, 이거 밥도둑이다. 맛있는 양념 닭발 소스 아시죠? 그런 소스인데, 와, 일단 잡내 하나도 없고 오돌오돌 하면서 진짜 맛있다. 기본 막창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보통 동그란 걸 많이 보셨기 때문에 이거 소막창 아닌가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돼지 막창입니다. 음, 고소하이 막, 어이? 쫄깃쫄깃하이. 기가 막힙니다. 음, 맛이 오일 파스타네. 음, 파김치도 나오네요. 불막창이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이게 밥하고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서 추억의 도시락 하나 주문했어요. 크, 추억의 도시락 쭉쭉 찢어주세요. 여기 김치랑 멸치 쭉쭉 뚜껑을 닫고 쉐키 쉐키 흔들어주세요. <laughs> 됐어. 고기는 뭐하고 먹어라? 탄수화물하고 먹어라. 밥 준비하시고 불막창 딱. 진짜 너무 맛있다. 아직 메인은 먹지도 않았어요. 닭발 좋아하시는 분들 꼭 한번 드셔보세요. 이리 행복하다. 소스가 세 가지네. 음, 요거는 새콤한 거, 새콤한 소스. 음, 매콤 소스. 자, 이제 오늘의 주인공 제주 파막창 일 인분에 백오십 그램, 이 인분입니다. 저도 이렇게 생긴 거 처음 봤어요. 그냥 막창이 거기서 거기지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오늘 제가 와서 이게 먹으면서 불막창이랑 일반 막창 두 가지를 먹으면서 느낀 게 특색이 있고 맛있습니다. 광고라서 맛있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맛있네요. 파막창. 숯불에다가 파만 구워도 맛있잖아요. 아마 이런 막창은 처음 보셨을 거예요. 무슨 맛일지 너무 궁금하다. 아, 맛있겠죠? 저도 이런 막창은 태어나서 처음입니다. 파 막창! 소스 안 찍고 소금만 살짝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음, 파하고 너무 잘 어울린다. 막창을 씹다 보면 육즙이 나오는 그 시점에 파가 딱 씹히거든요. 그래서 육즙이랑 파가 어우러지면서 숯향까지 같이 입혀져 있는 맛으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어디 놀러 온 것처럼 캠핑 온 것 같은 그 정도로 굉장히 맛있습니다. 파에도 숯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고기 부드럽고 캠핑 가고 싶다. 어떻게 이런 걸 할 생각을 했지? 이번에는 막장 발라서 먹어보겠습니다. 이 파막창은 굽는 정도에 따라서 맛의 차이가 있거든요. 파를 또 얼마나 더 많이 굽냐 덜 굽냐에 따라서도 다르고, 그래서 한번 드셔보시고 가장 본인에 맞는 그 굽기를 결정해서 그렇게 구워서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자, 라면도 하나 꼭 먹어줘야죠. 여기는 라면을 무한으로 드실 수 있거든요. 이 라면은 오뚜기에서 막창도둑 전용으로 개발을 한 라면이라고 합니다. 막창도둑 도둑 라면. 야, 이거 신기하네. 이 안에 스프도 도둑 라면이에요. 막창도둑. 파도 좀 넣어주고 고추도 조금 넣어주고. 다 됐다.
전용 라면이 있다는 걸 오늘 처음 알았거든요. 매콤한 맛이던데 먹어볼게요. 오뚜기에서 직접 만들어준 막창 도둑 전용 라면. 음, 시원하면서 칼칼하네. 음, 음, 아유. 진라면 매운맛하고도 조금 비슷하네. 막창도 이 레벨이라는 게 분명히 존재합니다. 기회 되시면 꼭 오셔서 한번 드셔보세요. 아주 만족하실 겁니다. 앞에 주차장도 굉장히 넓거든요. 맛있어요. 보셔도 맛있게 생기지 않았어요? <laughs> 음. 와, 이번엔 매운 소스, 매운 소스 푹 찍었어. 아이고! 어. 와, 파, 뭐, 뭐, 파 안에 너무 맵다. 아파. 음. 아우, 파 큰 거 먹을 땐 조심하세요. 뜨거워요, 뜨거워. 음.
On a dark desert highway, cool wind in my hair, the warm smell of colitas rising up through the air.